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신나는 날, 빛나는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날마다 좋은 날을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 금강경을 공부하는 불자들입니다. 금강경 이십칠 장 무단무멸분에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보충 설명을 올립니다. 금강경 이십칠 장은 어, 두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죠. 하나는 부처님이 갖추어야 될 형상적인 모든 특징, 제상구족을 하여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무상정등정각을 얻었다고 생각하느냐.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아무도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그렇게 말해도 안 된다는 내용 하나 하고, 여래는 보살의 수레를 타고 살아가는 사람들, 보살을, 보, 스스로를 보살임을 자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하여 법을 설했는데 단멸상을 설한 적이 없다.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요 앞에 부분에 오해의 소지가 많습니다. 구마라집 스님을, 스님의 번역을 어, 우리가 많이 읽고 있기 때문인데요. 구마라집 스님 번역에는 이것이 다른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수보리여 여약작신념, 수보리여 그대가 만약에 이와 같이 생각한다면 하고, 여래 불이구족상 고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렇게 나옵니다. 여래가 신체적인 특징을 갖추지 않음으로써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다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나와요. 이러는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은 조금은 문제가 있는 번역입니다. 이것은 뭐 구마라집 스님께서 왜 이렇게 번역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지요. 다만 한 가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금강경, 금강경이라 해서 외우고 있고 독송하는 구마라집 스님의 금강경은 중국에서 최초로 번역된 금강경입니다. 구마라집 스님의 번역 이후에 여섯 번이 더 번역이 됐습니다. 그 가운데 현장 스님의 번역이 유명하죠. 원문에 충실하기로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왜 첫 번째 번역이 있는데 이후에 여섯 번이나 중원, 부원, 더구나 많이 읽히는 금강경이 번역이 되어 왔을까요? 그것은 그 번역에 애매하거나 아니면 오해의 소지가 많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일 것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하면은 뭐 안 되는데, 내지는 이렇게 하면은 잘못된 건 아닌데 오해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최초의 가장 애매한 번역을 교과서로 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좀 원문에 의해서 바로 잡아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금강경을 읽으시는 분이 여래는 모든 상을 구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체적인 특징을 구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상정등정각을 얻었다고 금강경에 나와 있지 않느냐 하는데, 그것은 그분의 번역에 그렇게 나와 있다 이거예요. 산스크리트 원문이나 이런 번역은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모든 상을 갖춤으로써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깨달음에 이를 수 없다. 올바른 깨달음에 이를 수 없다. 이런 말이 왜 수없이 강조되어 나오겠어요? 그죠? 그 앞에 색계나 형상으로서 구하지 마라. 예? 모습으로서 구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왜 이런 말들이 반복 반복 나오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그렇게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종교라는 집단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렇게 전달해 오고, 뭐 딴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는 데에서 종교가 집단을 이루어서 집단을 유지하려다가 보니까 종교 본연의 임무를 잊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깨달은 사람은, 수행을 한 사람은 수행의 향기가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되는 겁니다. 그죠? 부처님께서 처음도 중간도 끝도 훌륭한 법을 설하고 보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치와 조리에 맞는 법으로서 얘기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런 거는 얘기 안 하고 분위기로서 불법을 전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아니면 간판으로 전하려는 사람이 많아요. 내가 거룩한 옷을 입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승복을 입었기 때문에 내가 도사다. 이런 식으로. 승복을 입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내가 누구의 몇 대 제자다. 뭐 심지어는 부처님의 몇 대 직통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것은 남방이나 북방이나 다 그렇게 전합니다. 그것이 바로 제상구족입니다. 그렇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하고 무슨 관계냐 이거예요. 그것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런 거 없다 이거예요.
무상정등정각을 증득한 분은 무상정등정각의 지혜와 공덕이 이 자리에서 나와서 이 자리 사람들한테 이로움을 주고 감동을 주는 거예요. 감동은 안락입니다. 묶였던 고에서 탁 풀리는 겁니다. 그죠? 구강생활을 하다가 출가했던 이 스님이 아, 시원하다, 평안하다 이런 소리가 편할 만큼 평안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분위기로서만, 거룩한 분위기로서만 이것이 불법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자기를 포장을 해요. 그런데 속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런 제상구족으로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이를 수 없다. 이 말은 어쩌면은 불법을 수행하는 우리 개인 개인들, 불법을 신행하고 믿고 행하는 우리 개인 개인을 향한 가르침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한 모습에 속지 말자. 내용에 속자 이거죠. 그러면 우리가 수행자다 했을 때 인도에 한번 가보십시오. 길거리에 퍼질고 앉아있는 수행자가 얼마나 거룩한 모습입니까? 그죠? 산발을 하고 눈은 아주 깊은 맑은 호수같이 깊고, 그리고 말없이 딱 정자를 하고, 그리고 또 사람에 따라서는 어려운 자세로서 있습니다. 고행을 합니다. 우리 삼천배는 뭐 비교도 안 되게 어려운 삶, 어려운 고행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거룩하게 보입니까? 그러면서 입으로 나오는 소리는 또 아름다운 소리를 해요. 자기는 무슨 교파의 뭐로서, 에? 사두로서 뭐 어쩌고 저쩌고 거룩합니다. 그런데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모든 특징을 갖춤으로서는 결코 깨달음에 이를 수 없다. 오히려 거꾸로 말하는 겁니다. 그런 포장을 갖춘 사람들은 오히려 사이비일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냥 권위로서 누르는 게 아니고, 그죠? 족보. 내가 누구의 제자다. 누구는 누구의 제자다. 부처님으로부터 몇 대다. 이런 것으로서 누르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은 직업으로서 누르는 것도 아니다 이거예요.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허상이에요. 그죠? 저 사람이 얼마나 삶의 향기를 주느냐. 나에게 감동을 준 신문기사의 훌륭한 한 사람이 있다면은 그분의 삶이 공덕의 삶이고 지혜의 삶이에요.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단멸상에 속지 마라. 단멸상을 가리키지 않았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종교적인 행태에서 항상 벌어지고 있는 것이 단멸상입니다. 누가 무엇이라 그러면 허허허 그런 거 아니야. 툭툭 털고 다 나가면 되지. 어? 아, 그거 참 어리석게 그런 거에 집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분들의 삶이 그러냐 이거예요. 어떤 사건으로 충돌되어 나올 때는 법원에 가는 수가 많이 있어요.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털기는 뭘 털었어요? 턴다는 것은 포장이었어요. 자유롭다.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그때는 어리석게 왜 그렇게 집착을 해요? 누가 어리석은 거예요? 그죠? 바로 그런 것을 경계하는 겁니다. 깨달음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 그죠? 보살의 삶을 살아나가는 사람. 발취보살승자. 보살의 수레를 타고 이 고해를 헤쳐나가는 우리 불자들은 이러한 특징이나 모양이나 외면적인 것, 이런 것에도 속지 않을 뿐만 아니고 뭐 그런 거에 걸려요 하고 허허하고 웃는 이런 도사에도 속지 않는다. 그런데에도 속으면은 안 된다. 이런 간곡한 말씀이 숨어 있는 것이 바로 이 금강경 이십칠 장 무단무멸분입니다. 금강경 편집자의 정말로 간곡한 마음이 전달되어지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단멸상에 속지 마라. 걸림없다는 도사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또 부처님께서 이미 깨달음을 펼쳐놓으신 다음에 새로운 깨달음 없는 거예요. 그런데 부처님이 주먹 속에 숨겨가지고 대대로 내려오는 이것이 있다. 에? 부처님, 부처님, 조사, 조사가 대대로 전해온 뭔가가 있다. 그런 거 없다고 부처님 분명히 말씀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불법을 수행하는 사람들은 우리들 스스로의 눈을 더욱더 키우고, 그죠? 우리들의 판단을 맞게끔 정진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부처님의 마지막 제자 수바드라한테, 백이십 살 된 수바드라한테 하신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수바드라의 질문, 여기저기 깨달았다, 훌륭하다, 지혜의 완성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은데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랬을 때 팔정도가 있는 거기에는 바른 깨달음이 있습니다. 나의 법에는 팔정도가 있습니다. 팔정도가 없는 곳에는 바른 깨달음이 없다 그랬어요. 팔정도가 뭐예요? 한 사람의 여덟 가지 측면의 삶이에요. 그죠? 바른 삶이 없는 것. 삶의 향기로 드러나지 않는 깨달음은 그것은 깨달음이 아니다 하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었어요. 그것을 확인해 주는 장면, 바로 이것입니다. 거룩한 형상에 속지 마라. 제상구족. 그리고 거룩한 말, 자유로운 말, 에? 이런 단멸상, 뭐 그런 거 속지 마라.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금강경이 우리에게 간곡히 말해주는 영역입니다. 그렇습니다. 올바른 삶을 통한 하나하나의 한계를 깨어나가는 삶, 어제보다 더 나은 삶의 기쁨, 바로 수행의 기쁨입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보람, 바로 금강경을 배우는 기쁨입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나은 즐겁고 보람된 금강경의 삶을 축원드립니다. 형상에도 속지 않고 그리고 거룩한 말에도 속지 않는 그러한 빛나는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